안녕하세요 여러분, 남분입니다. 이제 추워요. <laughs> 이제 또 이제 막 추운 것도 걱정하면서 살게 생겼네. 밥 먹어, <laughs> 물 먹어. 브라운은 밥 먹고. 아이고 경기야 왜 그래? 너 뭐 네가 야 코로 해서 더 사료 나 내보내지 마. 어, 사료도 얼마나 힘든데 왜 그래? 어? 힘들게 구하는 거야. 그거 너 맨날 코로 해갖고 바깥으로 다 떨어뜨려. 못 먹게 지저분하게. 그러지 마. 경기. 제 승질이 경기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쟤는. 엊그저께 그 공사 그 마당에 있는데 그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여기, 여기 우리 경기 요 자리 이거 한 거예요. 이게 여기에 꽉 차가지고 이 조립하는데 한참 애먹었어요. 저기서 안에서 작업이 잘 안 돼가지고 뒤쪽에. 아유, 이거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그리고 <laughs> 누구야? <laughs> 금어. 금어. 여기 금어하고 경기하고 얘네는 집이 좀 크죠? 두 마리가 있어가지고. 에헤! 저것도 똑같이 크고 그러긴 한데 여기, 여기는 좀 안에가 넓게 내가 두 칸을 이렇게 넓혀갖고 좀 있기가 좀 좋을 거예요 얘네는. 그리고 여기 우리 제 곰돌이 있죠. 제 볼일 보는 애 곰돌이 집 여기 만든 거예요. 내가 이불을 계속 넣어주니까 이걸 또 계속 꺼내요. 넣어주면 꺼내고 넣어주면 꺼내고. 그래서 그냥 바닥에 놨어요. 어떻게 할 건지 지가 보게. 응? 곰돌이 이불을 왜 그렇게 꺼내는 거야? 응? 엄마는 집어넣고 너는 꺼내고. 응? 아이고 화면이 막 해가 저갈라 그래갖고 막 이상하다. 그 이거 세 개 하고 마당에 그 문짝을 새로 이렇게 했고요. 왜냐 여기는 이거 뜯어가지고 이거 공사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안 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거는 못했어요. 재료는 내가 사다 놨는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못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하고 제가 저쪽에 이제 그 우리 곰돌이 제 있는데 저기 좀 칸을 넓히려고요. 저거 띄어갖고 철망 띄어갖고 확장시켜가지고 좀 넓게 쓰게. 우리 곰돌이. 곰돌아 넓게 엄마가 해줄 거야. 응? 알았지? 응. 참어. 어떻게 했니? 참아야지. <laughs> 그리고 저희 요번에 이제 네, 이렇게 애들 집을 또 다 져서 너무 좋은데, 거기 이찬종 소장님께서 또 우리 애들 이불 사는데 보태라고 삼십만 원을 보내주셨어요. 아휴, 너무 이거 얼굴 뵙지도 못한, 못했는데 이렇게 막 도움을 주시니까 너무 너무 죄송하고 이거 큰일 났어요. 신세들 너무 많이 지고 우리 엘레그레코님한테는 말할 것도 없고요. 너무너무 많이 신세를 져서 우리 엘레그레코님 내가 어떻게 해야 갚을까? <laughs> 갚을 수 있을지. 아유, 나 진짜 걱정이에요. 우리 엘레그레코님이 또 요번에 또 사료 보내주셨거든요. 아, 이건 진짜 너무너무 신세, 큰 신세를 지고 있네요. 제가 살면서 가장 큰 신세를 진 게 아마 엘레그레코님인 것 같아요. 너무 큰, 큰 진짜 신세를 짓고, 하여간 뭐 너무 미안하고 막 고마, 고마운 것도 고마운 게 아니라 미안하고 막 아주 어떻게, 아, 진짜 너무 미안해요. 늘 변함없이 그렇게 해주셔서 아주 너무 너무 진짜 감사하죠. 우리 엘레그레코님 진짜 이 다음에, 아, 이 다음에 아니지, 이 다음에 받으면 필요 없고 진짜 좋은 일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언젠가 내가 신세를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저도 진심으로 저도 <laughs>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찬종 소장님이 또 이렇게 연타, 연타로 두 번을 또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제가 지금 이불은 내가 그 싸게 갖고 오는 분한테 신청해 놨거든요. 이제 오면은 이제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지고 오면. 너무 어떻게 하여간 이거 너무 신세를 많이 지고 사네요. 아, 참. 아이고, 맛있게도 먹네. 맛있게도 먹어. <laughs> 맛있게도 먹네 우리 브라운. 아휴, 근데 이게 참 신세를 안 지고 이거를 계속 하면 좋은데 진짜 어떻게 안 질 수가 없더라고요. 보니까 신세를. 참. 하여간 언젠가 좋은 날이 있어서 갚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간 이찬종 소장님도 꼭 좋은 일 빨리 예전처럼 빛나는 <laughs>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람보네 보호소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매번 우리 한경주님, 내가 성함을 잘 기억을 잘 못해서 뭐 외-, 외우기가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 하는데, 크리스타, 크리스티나 김님하고 한경주님, 또, 어, 우리 나무아미타불님, 그 다음에 아, 오늘도 제가 보니까 돈 또 보내, 야! 너 지지야 거기 왜 그래? 오늘도 또 현 성함이, 아, 제가 갑자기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현용희님인가? 아우, 내가 그건 내가 이제 게시글에 올릴 거거든요. 오만 원 또 넣어주셨더라고요. 보내주셨더라고요. 먼저 보내도 많이 보내주셨는데, 아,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너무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매번 마리맘님도 매달 그렇게 꼬박꼬박 잊지 않고 보내주시고 너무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여러분, 하여간 우리 <laughs> 람보네 보호소를 도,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 좋은 일 많이 많이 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또 올리겠습니다.